Guess there's no use in hanging round. Guess I'll be dressed in new town. I'll find a crowded avenue. Though it will be empty without you. I can't get used to losing you, no matter what I try to do. Gonna spend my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굉장히 가슴으로 배우는 그런 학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참 사춘기인데 굉장히 혼란스러운 마음과 이런 갈팡질팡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노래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히스토리 보이즈의 귀요미 같은 캐릭터입니다. I'm wide again.
모범적이고 영리하고 그리고 남녀 모두에게 인기도 많고 한마디로 말하면 엄친아 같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오늘 촬영은 일단 저희는 학생 캐릭터인데요. 오늘은 학생보다는 일단 좀 뭔가 스타일리시하게 패셔너블하게 좀 화보 같은 느낌으로.
문학 수업을 가르치는 선생님인데요. 좋은 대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가르친다기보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을 가르치는.
아, 키가 작은 거?
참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연습 시작하기 전에 이런 촬영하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작품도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로 치면 쪽집게 선생님 같은 역인데요. 이 아이들을 옥스퍼드, 그러니까 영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이 학교 측에서 새로이 모시게 된 역사학 선생님입니다.
남자 배우들이 너무 잘생기고 막 잘생긴 학생들 8명에 남자 선생님들밖에 없고, 제가 그 바로 전작품이 메노포즈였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히스토리 보이즈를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laughs> 행복하네요.
Walk out to winter, swear I'll be there. Chill will wake you high and dry. You wonder why we met in the summer and walked to the fall, and breathless we talked it with tongue. Despite
굉장히 영리하고 하지만 조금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이라서 그 선생님들한테 좀 이렇게 많이 어필을 하다 보니까 조금 부딪히는 면도 있지만 알고 보면 굉장히 착하고 멋있는 친구.
이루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럽죠.
키요. <laughs> 네, 키는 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정말 훌륭한 선배님들과 제작진들 그리고 또한 걸출한 다재다능한 개성이 넘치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This generation, the walk to the wall, but I'm not angry. Get your gear, get out of here.
2013년 3월에
히스토리 보이즈가
두산아트센터 영강홀에서 대망의 막이 오릅니다.
학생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어른들에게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연극
히스토리 보이즈.
연극 히스토리 보이즈 화이팅!
연극 히스토리 보이즈.
히스토리 보이즈
연극 히스토리 보이즈
파이팅!